또 이게 50명이 2박 3일 동안 같이 행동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My name is Kevin Lee Cho-yun. I'm from Walker Mills High School and
워커밀스 하이스쿨에서 9학년입니다. 제가
And one day
Lincoln Baptist Christian School에서 왔습니다. High School의 11학년이고 제가 단기 활동을 통해 이 민족 캠프를 알게 되었는데.
그래서 다음 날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하님입니다. 만나게 됐는데 국기에 대하여 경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은 훈련한다 생각하고 모르는 사람들은 새로 알게 되는 교육을 받는다 생각해서 교육과 훈련을 겸하는 그런 캠프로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양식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 캠프를 통해서 호주와 한국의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역사의 주인공이다. 감사합니다.
선서.
선서.
하나, 우리 민족의 정신과 역사와 문화를 열심히 배우고 우리가 지키고 이루어 나아갈 과제들에 대해 올바로 알아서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하며 호주 사회에서도 큰 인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Would you read from Korean? 가장 시작. 가장 하는 삶은 가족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 선, 착함을 베푸는 삶이다. 김구 is also wonderful independent. World peace from Korea. Okay? God bless you. Heaven bless you. Thank you so much.
특히나 여러분들은 자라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앞으로를 좀 생각해서 좀 고민을 해보고 그다음에 나름대로의 뜻을 세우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죠? 명량해전. 이순신 장군은 세계 해전사에서 아주 제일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분의 여러 가지 그야말로 전성, 전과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왜군이 물러나고, 그래서 그때 일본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 정부가 있었는데 그 정부가 이제 몰락하게 된다고, 그죠? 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돼서 반갑고요. 내일까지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태극기 퍼즐. 태극기를 제대로 그릴 수 있을까, 우리가? 그래서 순서는 따라해봐. 건, 곤, 감, 기. 자, 아까 하얀색, white, 뭘 상징해? Purity, peace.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태극 문양 뭐를 상징해? 음양, 조화, 하모니. 잠시 이원이, 아, 장원이?
완전히 돌려주세요. 둘 하면 반대손. 시작. 둘, 둘, 셋, 셋.
오는 거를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공격을 해서 크게 이겼어요. 군사 훈련을 일본군을 무찌르기 위해서 훈련을 했습니다. 옥수수, 감자 이런 거를 다 농사를 지었습니다. 자기의 부귀와 돈과 명예를 다 버리고 우리나라의 광복을 가져왔다. 이 말씀입니다. 이상입니다.
이해하기 쉽지 않은 개념이죠. 거기에다가 인간들이 노력을 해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낸 것, 그거를 우리는 통틀어서 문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썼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 강의를 계기로 그리고 이 캠프를 계기로 아, 내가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할 것 같아서.
막 남한 북한 막 싸, 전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안 가진 분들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요? 우리 남한이나 북한이나 다 떨어지는 거야. 첫째, 여러분들은 야, 통일해야 되겠다. 합리적이다. 평화를 위해서, 이산가족을 위해서 우리 가슴속에 어떻게 돼? 지금부터 생각하고 있는 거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으킨 전쟁터에 강제로 동원돼서 지속적으로 일본 군인들에게 성폭행을 당하신 분들을 말합니다. 정말 정말 가난한 지역 여성들이 많이 이런 일을 겪었거든요. 너무너무 가난해서 정말 먹을 게 없어서 거기에 가면 뭐 공부도 시켜주고, 이렇게 국제사회에서 이렇게 힘을 쏟아줘야지만 일본이 사죄하고 하는데 더 큰 힘이 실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화에 대한 생각, 요거는 선생님이 러시아에서 오신 분들한테 드렸던 거예요. 네, 자기 이름도 여기다 이렇게 조그맣게 써주시고요. 이렇게 87.4km 떨어진 곳에 이렇게 독도가 있습니다. 그럼 뭘 볼 수 있지? 독도가 왜 그렇게 소중하다고 할까? 독도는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독도라는 섬은 왜 생겨났을까요? 폭발을 했대요. 화산 폭발로 생겨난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그런 섬이에요. 2000번.
Yeah, exactly. That makes more sense.
인사 박수 주세요. 인사. 예, 너무 다. 모두 다 안녕. 모두 다 안녕. 예. 안녕. 예, 아주 잘했습니다. 예.
열심히 순국선열들을 생각하면서 활동하겠습니다. 꼭 봐주세요.
Therefore, as a person of this generation, I will do my best and persevere to serve.
저는 제가 커서 남북의 평화 통일을 위해 힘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없을 것이다. 이젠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다. I am Korean.
여러분들도 시드니, 아니 호주에서 더 나아가 해외 최초로 청소년들을 선발하여 우리 한민족의 정신과 역사와 문화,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독도, 우리가 찾아야 할 일본군 위안부의 인권, 우리가 이루어야 할 통일 등 여러 과목을 합숙 교육으로 실시한 제1회 청소년 민족 캠프 출신이자 일기생이란 자긍심을 가지시고 이곳에서 배운 대로 제2 독립운동가로서 여러분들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 많이 사랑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21세기의 독립운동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주 자랑스럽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민간 외교관으로서 여러분들이 가지신 ambition이 아니고 비전을 위해서 힘차게 달려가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과 호주의 세계의 유능한 인재로 성장하실 줄 믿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저희 한국에서도 저희 교육부 산하 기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교육을 위해서 지원을 더 많이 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2세대, 3세대, 아니 그 이후의 재외동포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떳떳하게 한국인이라고 말하고 또 애국선열들을 기억하고 우리나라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고 애국심을 불태우며 우리 민족의 의무를 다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국력이 아닐까?
하나, 민족캠 1기생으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민간 외교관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한다.
이상으로 2015년 제1회 청소년 민족캠프 퇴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큰 박수.